MBC-TV 놀면 뭐하니가 올해에도 연말을 맞아 따뜻한 기부 행렬을 이어갑니다. 프로그램 측은 총 삼억 육백만 원을 기부하며 이천이십오 년에는 음원 및 MD 등 부가사업 수익금을 취약계층 지원을 위해 전달할 예정입니다. 이번 기부에는 출연진과 제작진 모두가 뜻을 함께했으며 총 열 곳의 기부처를 통해 사회 각계각층에 도움을 전했습니다. 안나의집, 사회복지공동모금회, 밀알복지재단, 동방사회복지회, 한국소아암재단은 물론 세브란스 어린이병원, 서울대학교 어린이병원, 초록우산 어린이재단, 사랑의 달팽이, 밥상공동체 연탄은행 등 다양한 기관에 기부금이 전달되었습니다. 제작진은 올해 시청자들에게 받은 사랑을 의미 있는 나눔으로 이어갈 수 있게 되어 뜻깊다고 밝혔으며, 새해에도 웃음과 따뜻함을 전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. 사실 놀면 뭐하니의 기부는 올해로 칠 년째 이어지고 있습니다. 이천십구 년부터 꾸준히 기부를 진행해 왔으며 무료급식 지원 사업, 음악 영재 지원, 유니세프 등 다양한 분야에 기여해 왔습니다. 관계자는 놀면 뭐하니가 시청자들의 사랑을 사회 곳곳에 나누는 따뜻한 환원의 사례를 만들어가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. 한편 놀면 뭐하니는 올해 이천사십구 시청률에서 토요일 예능 일 위를 꾸준히 유지하며 한국광고주협회에서 올해의 프로그램상 예능 부문에 이름을 올리는 등 높은 인기를 입증했습니다. 특히 유재석이 피디로 변신한 팔십 에스 서울 가요제는 자체 최고 시청률 칠 점 삼 퍼센트를 기록하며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. 최근에는 인사모 인기 없는 사람들의 모임의 인기가 급상승하며 팬미팅까지 성사되는 등 팬들과의 소통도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이외에도 에이아이가 정해주는 하루, 랜선 효도대행 등 트렌디하고 따뜻한 기획으로 시청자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. 오는 이십칠 일에는 인사모 팬미팅 편이 평소보다 십 분 앞당겨진 오후 여섯 시 이십 분에 방송될 예정입니다. 놀면 뭐하니는 앞으로도 시청자들에게 웃음과 감동을 선사하며 따뜻한 나눔을 이어갈 것으로 기대됩니다.